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주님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눈과 마음을 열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오늘도 예배로 하루 시작하는 이 한날이 주님 앞에 더 힘있게 전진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찬송하시면서 새벽 예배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 도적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속함 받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솟듯 하는 비권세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샘솟듯 하는 비권세 한없이 크도다. 날 정케 하신 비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아멘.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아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이 아침에도 저희들이 의지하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권능을 우리 아침에 하나님 덧입어서 아버지께 나아갑니다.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샘솟듯하는 권세가 이 한날도 그렇게 경험되어지게 예수 그리스도를 참되게 믿는 자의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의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님 기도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더 힘있게 드러내시고 그 가운데 있는 능력을 보이사 우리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안에 더 힘있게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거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입니다. 욥기 22장 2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22장 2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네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네가 지음을 받을 것이며 또 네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하리라. 네 보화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화가 되시며 네게 고귀한 은이 되시리니 이는 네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 것이라. 너는 그에게 기도하겠고 그는 들으실 것이며 너의 서원을 네가 갚으리라. 네가 무엇을 결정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네 길에 빛이 비치리라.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너는 교만했노라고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죄 없는 자가 아니라도 건지시리니 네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지심을 받으리라. 아멘. 예, 어저께 말씀에 이어서 이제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있는 말씀처럼 이 엘리바스가 자신이 마치 이제 그 욥을 아는 것처럼 욥이 아주 악한 일도 행했다라고 추측하고 또한 이제 그렇게 이제 사회적인 증거를 들어서 욥을 비판하고 있죠. 오늘 말씀도 이렇게 말씀을 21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아주 굉장히 잠언에 나올 만한 그런 지혜의 말씀입니다. 하나도 빼놓지 않고 이제 다 옳은 말씀인데 가만히 이렇게 보면 21절부터 한번 오늘 말씀 볼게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그렇죠. 그리고 22절에서 청하건대 넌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맞습니다. 23절 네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네가 지음을 받을 것이요 또 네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하리라. 자, 이런 말씀을 이렇게 보면 이 엘리바스가 하는 말이 다 옳고 맞는데, 그런데 오늘 제목처럼 그런데 정답을 얘기했는데 틀린 정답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 그러한 마음이 들죠. 욥의 마음에서도 이 엘리바스가 이야기하는 게 말은 맞는데 그런데 나를 찌르는 말, 그리고 내 마음 가운데 와닿지 않는 말, 그리고 내 상황에 적용되지 않는 그러한 말. 우리가 여기에서 그냥 일방적으로 욥 당신이 교만하지 않고 이 말이 맞으니까 예수님도 바리새인들 향해서 그랬잖아. 저들이 하는 거는 본받지 않더라도 저들이 하는 말은 들으라고. 왜냐하면 말은 바르게 하는데 자기들은 제대로 못 사는 것을 비유를 들어서 이제 예수님이 이제 말씀을 하셨죠. 그런 것처럼 말은 바른 말이니까 이렇게 욥 네가 교만을 내려놓고 저 말을 듣고 그냥 그대로 가면 되잖아. 이게 맞는 말이잖아. 하나님을 보라고 하고 그리고 교만하지 말라고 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거라고 말씀하시잖아. 그러니 욥 제대로 들어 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우리도 굉장히 이게 욥에게 이런 말 하기가 우리가 옆에서 훈수를 둔다면 아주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죠. 왜냐하면 욥의 친구들이 욥을 몰아붙이는 그러한 모습이 욥에게는 좀 unfair하다는 이제 그러한 마음들이 들으니까 때때로는 우리의 말에서 우리의 마음에서 바른 말을 하더라도 그것이 왜 상대방에게 틀려질까요? 몇 가지 경우들이 있죠. 사랑하지 않고 오히려 판단하는 마음으로 나를 위하는 마음으로 정답을 이야기할 때, 그럴 때는 그런 위하지 않는 마음으로 정답을 이야기할 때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감사가 없죠. 오히려 우리를 낮추려고 어떤 정답을 이야기할 때는, 근데 만약 그게 뭐 선생님이나 그런 분들이 우리에게 우리가 배워야 돼, 그리고 이게 다른 애들도 다 그렇게 선생님이 말씀하시니까 라고 하면 그냥 그거는 또 꿀꺽 삼킬 수 있지만, 누군가가 나를 비난하려고 하는 마음으로 이제 정답을 이야기할 때, 그럴 때는 사랑이 없는 정답은 그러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 감사가 없죠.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렇게 와닿지 않죠. 그러니까 참 인간의 그런 삶 속에서 관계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 관계와 누구와 관계를 맺고 나를 아는 사람이 있다라고 할 때 그 사람에 대한 얼마만큼의 신뢰가 있느냐가 이제 그 사람이 하는 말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따르고 그 사람과 어떻게 관계를 맺느냐, 이런 부분들이 나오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하나님과의 관계의 깊이와 비례하는 거죠. 우리의 말씀에 대한 신뢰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신뢰 관계의 깊이의 정도와 비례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지금 왜 엘리바스가 옳은 얘기를 해도 욥의 마음 가운데 와닿지 않을까요? 이전엔 친구였지만 이 엘리바스가 어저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없는 것까지 추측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너를 무시하니까 너의 삶이 아주 무시받을 만큼 처참하고 별 볼 일 없음에 틀림없어 라고 이런 추측을 해버리는 그러한 이 가운데서 욥의 마음이 닫혀질 수밖에 없어요. 엘리바스가 사랑의 마음으로 나에게 충고를 하는가? 예, 사랑의 관계. 우리가 정답을 이야기할 때, 바른 이야기를 할 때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라 라는 말씀처럼 사랑이 없는 진리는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오히려 사람의 마음을 닫아버리죠. 그래서 욥의 친구였던 엘리바스 혹은 다른 그 빌닷이나 이제 소발도 거기에서 이 좋은 친구, 좋은 충고자가 되지 못했던 것은 인내하지 못하고 또한 욥의 마음을 충분하게 이해하지 못하는 사랑의 마음이 결여됐던 것 때문에 정답을 이야기해도 틀렸고, 또 두 번째는 이런 부분이죠. 엘리바스의 그러한 그 신앙의 깊이, 경건의 깊이를 욥이 알죠. 욥이 하나님과 뭐 이거 욥의 교만이 아니라 이거 이렇게 보면 알죠. 저 엘리바스가 지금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서 하나님과의 그러한 경건의 삶 속에서 누리는 축복 속에서 말하는 것인가, 아니면 머릿속에 있는 지식으로 이야기하는 건가. 우리 초등학교 5학년, 3학년 뭐 이런 아이들이 뭐 3 곱하기 7은 21이고 나는 두 자릿수도 곱하기 할 수 있어 라고 하는데, 고등학생, 중고등학생 이제 방정식하고 이제 훨씬 더 미분적분하면서 훨씬 더 고차원적인 수학을 해가는데, 이제 이 나는 두 자릿수 곱하기를 할 수 있어, 욥이여 두 자릿수 곱하기 뭐 이런, 그러니까 이 그 욥이 볼 때 뭐 수준이 더 높다, 뭐 죄가 더 없다 이런 부분보다 욥이 생각할 때 이 엘리바스가 자기가 살아내는 삶, 그 삶 속에서 이야기하는 거냐, 아니면 머릿속에서 이야기하는 거냐. 머릿속에서 이야기하는 것, 그리고 관계가 없는 가운데서 이야기하는 것, 그런 것은 뭐 바른 말 할 수 있죠. 그런데 본인도 마음이 드라이하고 받는 사람들도 드라이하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혹은 하나님이 정말 도움이 되셔 라고 하는 것, 내가 직접 지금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살아갈 때, 그럴 때 그것은 누군가에게 그렇게 도움이 되죠. 그리고 내가 그런 도움을 받는다고 할 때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는 우리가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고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신 하나님의 긍휼, 은혜의 마음이 적셔진 거니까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향하여서 함부로 그렇게 저지하지 못하죠. 함부로 판단하지를 못하죠. 왜냐하면 하나님 안에서 받은 은혜가 내가 나를 보더라도 이 은혜가 지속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그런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되니까, 예, 이런 부분 속에서 이 엘리바스가 정답을 이야기했어도 자기가 이 풀어낸 정답이 아니라 그냥 참고서에서 정답이 있는 것을 읊어대는 것은, 그것은 이 받는 사람에게 그렇게 큰 도움도 되지 않고 오히려 받는 사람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할 수 있다. 우리가 이 성경의 말씀, 진리를 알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세주가 되신다. 하나님이 우리의 도울 힘이 되어 주신다. 우리가 다 믿고 또한 일면은 어느 정도는 그것을 살아낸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삶의 깊이가 예수님이 나의 구주셔라는 이 삶의 깊이에서는 뭐 사람마다 정말 깊이가 다르죠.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할 때도 어떤 분들은 십자가 장신구 달고 다닐 정도, 혹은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를 구원했어 라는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할 정도도 있고, 어떤 사람은 정말 깊이 있게 십자가를 져본 사람, 큰 십자가를 지고 있는 사람의 마음 안에서는 이 십자가 이 뙤약볕 아래서도 내 삶이 광야를 걸어가는 그런 인생 같은데, 이 뙤약볕 같은 이 인생 삶 속에서 의지할 게 이 십자가 그늘, 그 십자가 그늘이 유일한 나의 안식처라는 그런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그러한 분들에게 있어서는 십자가의 깊이는 뭐 한없이 깊거든요. 훨씬 다른 사람보다 깊거든요. 장신구를 달고 다니는 사람이 십자가를 바라봐, 십자가를 안 지는 사람이, 육신적인 그러한 사람이 십자가를 바라봐, 맞는 이야기지만 이 지금 현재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 혹은 뙤약볕에서 그 십자가 그늘에 그냥 겨우겨우 그 그늘을 피하는 이제 그러한 사람의 마음에는 이게 와닿지 않죠. 예, 그러한 것처럼 우리가 바른 이야기를 할 때 그것이 참고서를 읊어대는 이야기냐, 아니면 내가 살아내는 이야기냐, 요 부분은 정말 다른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언제 우리 impartation이라는 표현이 있죠. 그 분여, 파트가 이제 그 한 부분인데 impart면 그것을 이제 떼어내는 건데, 파트를 이렇게 쪼개내는 건데, impartation은 내 부분, 내 마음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떼어내서 누군가에게 준다라는 이제 그러한 의미인데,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내고 있는 그러한 신앙의 삶, 또한 예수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아버지 앞에 나아가고 있는 그러한 신앙의 삶이 누군가가 나눈다고 할 때는 이것을 나누는 거죠. 그 삶을 우리 안에서 지금 경험되어지고 있는 하나님과의 그러한 교제, 또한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은혜와 축복, 혹은 그러한 가운데서 아프고 힘들더라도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인내의 그러한 마음, 이게 신앙이죠. 신앙 때문에 인내하는 거니까 그러한 부분들을 누군가에게 준다 하는 것이 이제 impartation인데, 예, 바로 정답을 줄 때는 우리 안에 있는 것을 주는 거지, 우리가 자습서, 참고서, 혹은 누군가가 써놓은 글을 멋있게 써놓은 글, 뭐 그런 것을 주는 거 아니죠. 엘리바스의 오늘 말씀을 보면 표현도 아주 굉장히 멋들어져요. 비유도 하면서 이렇게 봅니다. 24절에 보면 네 보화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굉장히 멋있는 표현이죠. 보화와 티끌, 대조를 하면서 시각적인 대조를 보이면서, 야, 내가 보화를 가져야 되는데 야, 그거 티끌로 여겨. 오빌의 금, 가장 귀한 금인데 그거 그냥 계곡의 돌로 여겨. 아주 굉장히 멋있는 표현까지 해가면서 멋있는 문학적인 표현까지 해가면서 진리를, 정답을 이야기하는데, 그런데 이것이 욥에게는 틀린 정답이었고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틀린 정답이었어요. 너 나와 관계가 있니? 너 지금 그냥 참고서를 읊어대는 거 아니니? 네가 이것들을 살아내니? 너는 어떠니? 라는 이런 질문 앞에서 엘리바스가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아마 그 하나님이 그런 질문하시면 자기도 대답할 수 없을 만큼 삶이 그렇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완벽하게 살고 그럴 때만 완벽하게 이야기하라는 건 아니죠. 하나님이 우리의 수준을 아시고 우리가 부족한 수준 속에서도 진리를 이야기할 수 있어요. 부족한 만큼. 그런데 진리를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아는 만큼 허세를 부리지 않고 우리가 또한 경험하는 대로, 즉 진실하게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맞다. 참고서를 이야기하고 혹은 누가 써놓은 것을 줄줄줄줄 이야기할 때는 내가 보기에 멋있는 글이어도 상대방이 보기에는 별로 이렇게 유익되지 않고, 나 자신에게도 아무리 유익된 글을 읽어서 누구에게 준다고 하더라도 내가 그것을 힘있게 동의하지 않으면, 살아내지 않으면 거기에서는 능력이 없다. 이 엘리바스 오늘 정답을 이야기하지만 틀린 것은 그가 사랑이 없기 때문에 욥을 향한, 또한 그가 이 정답이 그냥 누구에게 그냥 누가 써놓은 글 혹은 누구에게 들은 것 혹은 본인이 생각하기에 옳다고 생각하는 것, 그런데 살아내지 못하는 것, 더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 욥의 마음 가운데 마음에 와닿지 않았죠. 그런 것처럼 우리도 오늘 한날 만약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이 엘리바스와 같을 수 있다면 우리가 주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내가 주님 이런 삶을 살지는 않게 해주십시오. 고난당한 자의 마음을 이해할 뿐만 아니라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또한 하나님 무엇보다도 내가 살아내는 그러한 삶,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인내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내게 해주십시오 라는 그러한 믿음의 고백을 이 한 날도 하며 주님 앞에 살아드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삶의 그러한 부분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우리도 또한 감사함으로 받습니다. 하나님, 이 한 날 살아가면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을 아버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가 먼저 주님과 깊은 관계의 삶을 나누며 주님을 쫓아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누리는 축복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이 땅 가운데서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과 아픔을 당하는 자의 마음을 위로하는 사랑의 마음을 줄 뿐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경건을 함께 나누는, 진실하게 나누는 그러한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한날도 주님 특별히 40일 기도회 가운데 한날을 지나가게 하시오니 주님 아버지, 코로나의 큰 변화, 아버지 그 앞에 주저앉아 있고 싶지 않고 아버지 많은 변화 앞에서 우리가 뒷걸음질 치며 그냥 세상이 변했다고 분석만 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의지하여서 힘있게 영적으로 돌파해내기를 원합니다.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이 생명이시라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여전히 소망이 있고 하나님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창의적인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새로운 질서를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이루어내게 하시는 것을 아버지 고백하고 그 한 부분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교회들마다 힘을 내야 될 텐데 아버지 하나님의 그 가운데 기폭제가 되게 하시고 작은 불쏘시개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시카고 땅 속에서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와야 될 텐데 도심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변화의 틈 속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지 않게 우리 아버지 하나님 어떻게 우리가 이 시대 가운데 파수꾼의 삶을 살아내야 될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주의 말씀으로 진리를 허락하여 주시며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런 놀라운 능력이 우리 안에서 먼저 경험되어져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그것을 통하여서 보여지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이 이 세상에 볼 수 있게 우리를 통하여서 드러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그러한 시간들이 40일을 통하여서 영적인 돌파가 성도의 마음 가운데 일어나며 교회 안에서 힘있게 일어나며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 안에 또한 그런 오순절의 그러한 기회들을 허락하여 주시며 우리 아버지 그것을 통하여서 아버지 시카고 땅 가운데 열방 가운데 힘있게 생명의 강이 흘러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또 좋은 아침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고 하루를 시작하시겠습니다.